14번 제목 추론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세상에 대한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예시를 사용하여서, 뭐 사례들을 사용하여서. 근데 어떤 사례들이냐? 우리 마음속에 가장 쉽게 떠오르는 그런 사례들을 사용해서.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세상에 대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은 당연히 어리석은 일이다. 자, 왜냐하면 자, 현실에서는 어떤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다. 근데 just because야. 단지 뭐뭐라는 이유로 더 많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더 많이 상상하면은 더 많이 일어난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실제로 그렇지만 우리 생각에서 어떻다라는 거야? 자꾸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일들이 더 잘 일어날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편견 때문에 쉽게 떠올리는 일이 쉽게 일어날 거다라는 편견 때문에 우리는 인생을 부정확한 위험 지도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따라서 우리는 overestimate, 과대평가하다, 그리고 underestimate, 과소평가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우리는 과대평가를 합니다. 무엇에 대해서? 자, 이렇게 비행기 추락사고의 희생양이 되거나 아니면 자동차 사고나 아니면 뭐 살인의 희생양이 될 거라는 그런 뭐 위험성에 대해서는 과대평가를 하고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되고 또 우리는 또 과소평가합니다. 자, 무엇에 대해서? 자, dying from less spectacular means. 좀 덜 스펙터클한 그런 어떤 방법으로 죽는 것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당뇨병이죠. diabetes는 아니면 위암 같은. 그래서 흔히 일어나는 그런 위험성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하지 않죠. 사실 진짜 뭐 내가 암에 걸려서 죽을 거야, 뭐 나이 들어서 죽을 거야, 뭐 이런 생각 잘 하지 않지만 비행기를 타거나 배를 타거나 이럴 때마다 사고가 나지 않을까 하는 좀 두려움을 갖고 있죠. 자, 여기 다시 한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뭐 폭탄 공격의 그런 가능성은 훨씬 더 희귀하다가 훨씬 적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리고 또 문장 끊어지지. 우울증을 겪을 가능성이 오히려 훨씬 높다. 그래서 좀 덜 스펙터클한 일들, 그러니까 스펙터클한 일들이 머릿속에 잘 떠오르기 때문에 이런 일을 겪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we attach too much likelihood to. 자, 우리는 부착하다, 집착하다라는 거지. 너무 많은 가능성을 스펙터클한, 그 다음에 막 번쩍번쩍이는, 그러니까 눈에 띄는, 아니면 아주 시끄러우니까 막 떠들썩한 그런 어떤 사건들에 너무 많은 가능성을 둔다.
그래서 anything silent or invisible we downgrade 이렇게 되겠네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예요. 도치 일어난 건데 목적어 도치 아니 그러니까 이거 도치인데 목적어 도치는 주어 동사 위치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뭐 어떤 고요한 일들이나 눈에 띄지 않는 일들을 우리는 downgrade는 underestimate랑 비슷한 거야. 우리는 약간 뭐 과소평가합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의 뇌는 상상합니다. 자, 아주 인상적인 어떤 사건들을 더 쉽게 상상합니다. 무엇보다 평범한 일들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1번이 되겠죠? 우리는 무게를 둡니다. 아주 다이나믹한 일들에 더 많은 무게를 둡니다. 이렇게 되지. 자, 그래서 나머지 요거 아닌 거 찾아볼게요. 자, 뭐 이거 지금 뇌는 더 그 논리적으로 생각합니다. 감정적으로가 아니라 이거 완전 반대 얘기지. 그다음에 우리의 뇌의 선호는 자, 우리의 뇌의 선호 무엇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에 대한 이거는 뭐 긍정적 부정적이 아니라 좀 스펙터클한 아주 인상적인 강렬한 것에 대해서 이미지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다음에 어떻게 사람들이 편견을 극복하는가, 극복하는 얘기 나오지 않았고 그다음에 뭐 그 risk analysis, 그 위험 분석에 있어서 오류를 줄이는 방법 뭐 이것도 아니.